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도처에서 많은 무리를 만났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 구원받는 길을 보여달라고 요청하고 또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 더 많은 것을 가르쳐달라고 요청하기도 했습니다.
이 사람은 참 선지자로다.
나의 주님 구원하소서.
주여, 우리를 구원하소서. 주를 찬양하라.
참길을 보여주소서.
사람들은 그를 주님으로 받아들이기 시작하고 있었습니다. 여리고에는 삭개오라 불리는 세리가 있었습니다. 키가 작은 그는 예수님 보기를 너무 원하여 군중보다 높은 위치를 찾아 나무 위로 올라갔습니다.
저 사람 세리잖아.
빨리 내려오너라, 삭개오야. 오늘은 내가 네 집에서 머물겠다.
저희 집에요.
저 사람 집에 간다고?
삭개오가 예수님을 어떻게 알지?
여러분, 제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주고 남의 돈을 속여 빼앗았다면 그 사람에게 네 배로 갚겠습니다.
믿을 수 없어. 세리가 돈을 되돌려주다니.
오늘 이 집은 구원을 얻었으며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틀림이 없도다. 인자는 잃은 것을 찾아 구원하려 왔느니라.